바쁜 거 알아 다 이해해 도저 아냐. 그래도 잠깐 시간 내 들려. 혹시 생각나면 Call me. 새벽 일어나지 늦은 밤 환하게 널 위해 켜둔 light. I'm a 편의점 for twenty-four hours. I'm a 편의점 for twenty-four hours. From Monday to the Sunday open all day baby just for you. 혹시 언제 올까 몰라 I'm waiting. I'm a 편의점 for twenty-four hours.
사랑하는 연인을 항상 보고 싶어하는 마음을 담아 마치 이십사 시간 상대를 향해 열려있는 편의점 속 상품들을 연상케 하는 앨범 커버는 우울을 사랑하고 흐트러짐과 일렁임을 표현하는 비주얼 아티스트 배준호가 아트 콜라보했습니다. 앨범 커버 artwork와 뮤직비디오를 작업한 비주얼 아티스트 배준호는 평소에 하는 작업들의 무드가 어둡다 보니 사랑 노래가 가진 달달한 무드와의 절충안을 찾는 게 중요했다고 하는데, 편의점이라는 컨셉을 가져가는 것이 메인이기 때문에 해당 컬러감과 컨셉을 가지고 상품 형태의 티저 영상과 편의점을 배경으로 한 애니메이션 등을 함께 작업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배준호 작가는 작업한 이십사 아워에서
From Monday to the Sunday open all day baby just for you.
이 부분이 좋았다고 전해줬는데 이십사 세븐 내내 상대를 향해 열려있다는 부분이 편의점이라는 이미지와 가장 직관적으로 잘 맞아떨어진 부분 같다고 했습니다. 여담으로 그 후에 작업한 같은 소속사의 레타님의 이 노래 듣지 마에서 언오피셜 보이의 파트도 좋아한다고 합니다. 원래 시안에서는 바코드 이미지를 가져가고자 했다고 전해줬는데 큐알코드를 활용한 티저도 그렇고 앨범 커버의 메인에 넣을 정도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했지만 해외 유통 과정에서 제한에 걸려 급하게 바꾸었다고 전해줬습니다. 피지컬 음반이 나오지 않는 음반에 대해서는 헷갈릴 수 있는 요소를 넣는 것을 엄격하게 제한한다고 합니다. 작가는 어떤 artwork든 다양한 장단점이 있지만 앨범 커버는 다소 특이한 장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현재 앨범 커버 이외에도 다양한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러스트뿐 아니라 영상, 글, 음악, 사진, 무대미술 등 다방면의 예술에서 자기가 나타내고 싶은 색을 표현하려 하고 활동명 purplette도 그런 의미에서 본인이 가진 다양한 예술 장르의 팔레트에서 보랏빛들을 띠고 싶다는 의미에서 짓게 되었다고 합니다. 더보기란에 있는 에스엔에스 주소를 통해 비주얼 아티스트 배준호의 다양한 작품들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걱정 마.
언제든 welcome 환영. Just don't forget my